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전에 계실 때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부자는 풍족한 중에 헌금을 했고 가난한 과부는 가난한 중에 헌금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헌금은 정해진 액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헌금을 준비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물질이 있는 곳에 사람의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헌금은 단순히 물질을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헌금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물질이 아닌 우리의 삶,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헌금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마음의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헌금을 하지 않는 특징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물질을 하나님을 섬기듯이 물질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헌금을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물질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헌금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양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은 얼마나 많이 드리느냐가 아니라 그 사람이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이 재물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조도 그런 의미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이 모든 물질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하나님 나를 위해 쓰라고 주셨으니 감사하다고, 또 이 모든 물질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기 때문에 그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1장 11절부터 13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니요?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양에 대한 관심이 있다면 더 많이 가져오라고 말씀하시겠죠. 그런데 하나님 이사야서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내게 보이려고만 오고 마당만 밟고 돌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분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물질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 그 사람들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기 원하는데 이 물질을 가지고 온 사람들은 하나님께 물질을 던져놓고 하나님 내가 이만큼 드렸으니까 더 많은 풍요를 나한테 주세요 라고 하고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고 그냥 돌아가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하죠. 하나님 더 많은 풍요를 달라고 기도하는데 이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는 현장에서 악을 저지르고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고, 그렇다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져오지 말라는 겁니다. 더 이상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헌금을 준비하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헌금을 드린다는 것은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물질의 노예로 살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 주신 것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용하겠다고 하는 의미도 담겨 있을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 물질의 노예로 살아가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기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자의 헌금보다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고 계십니다. 양을 따졌다면 부자의 헌금이 훨씬 많았겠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가난한 과부의 헌금보다 부자의 헌금을 칭찬하셨을 것입니다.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두 렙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렙돈이라는 문자적인 의미는 가장 작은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렙돈은 당시에 팔레스타인에서 사용하던 가장 작은 단위의 구리 동전이라고 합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이것을 한 고드란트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한 고드란트는 얼마나 작은 돈이냐? 한 데나리온의 64분의 1 정도 되는 돈이라고 합니다. 한 데나리온은 한 노동자가 하루 동안 일해서 벌 수 있는 임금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 고드란트는 하루 8시간 일했다고 한다면 한 고드란트는 하루에 8분 일한 노동의 대가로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작은 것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사람보다 많은 것을 헌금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과부의 헌금은 생활비였습니다. 그 생활비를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다 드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작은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이 과부에게 있어서는 엄청나게 큰 돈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헌금 그 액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양을 따지자면 부자가 훨씬 더 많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풍족한 곳에서 드린 것과 정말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전부를 드린 것, 그것과 비교하면서 가난한 과부의 헌금이 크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은 가난한 과부는 단순히 물질을 드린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그 마음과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신명기 6장 4절부터 5절 말씀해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어디에도 얼마나 많은 양을 드리라 라는 말이 없습니다. 물론 부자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자기의 것을 더 많이 드릴 수도 있겠죠. 예수님께서 이 부자와 가난한 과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은 부자는 풍족한 곳에서 넣었다고 하는 것은 부자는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그 헌금을 드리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요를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우상을 숭배하면서 더 많은 것을 달라고 물론 성전을 찾아서 하나님께 제사 드렸지만 이사야서 말씀과 같이 재물은 던져놓고 헌금은 해놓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하고 또 신명기 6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풍요를 위해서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일을 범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신명기 6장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살다가 결국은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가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헌금하는 그 사람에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죠. 나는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해. 그러니까 헌금하지 않아. 나 쓰기에도 부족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대가 지불하실 정도로 모든 것을 내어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와 친밀한 인격적 교제를 하기 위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겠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의 표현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쓰라고 하는 곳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지혜를 우리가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의 노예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살고 있는지 우리가 물질을 어느 곳에 쓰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되신다면 한번 종이에 기록을 해보십시오. 내 가운데 있는 물질을 어느 곳에 가장 많이 쓰고 있는지 그렇게 적어본다면 우리의 마음이 어느 곳에 있는지를 확인할 수 방법이기도 한 것입니다. 물질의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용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신 이 많은 것들을 하나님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또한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사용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더 넓게 이웃을 위해서 또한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는 복음을 전하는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통해 이 모든 것을 잘 사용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내 배를 불리는 데만 사용하지 않도록 하나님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늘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물질의 노예로 살아가는 삶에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인격적인 교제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깨어있게 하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물질 만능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깨어있지 않으면 물질의 노예로 살아갈 수 있사오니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인도하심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다시 한번 구하오니 하나님 주신 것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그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